머리 떨림은 좌우로만 흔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좌우로 도리도리 흔드는 경우도 있고 상하로 끄덕끄덕 흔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머리 떨림을 연구해 봐야겠다고 했던 때가 한의대 본과 3학년 침구과 실습 때였습니다. 한 환자분이 머리를 흔드셨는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머리를 상하로 끄덕끄덕 하는 것은 치료가 되는데 좌우로 흔드는 것은 치료가 되지 않는다고 하셨죠. 그 한마디가 그때부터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왜 안 될까? 라고 품었던 의문이 진전증, 즉 떨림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머리 떨림에 대한 자료나 논문도 없고 한방 양방을 막론하고 치료법도 없는 상황에서 조각 하나씩을 맞춰가는 것이 코끼리 다리를 잡고 그 형태를 추론하는 것 이상으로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치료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치료를 해보면 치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없이 실패를 반복했습니다. 임상 경험과 케이스가 하나씩 쌓이면서 뭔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떨림의 원인을 정립하는 데만 무려 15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의원에 내원하는 환자 대부분은 좌우로 흔듭니다. 상하로 흔드는 경우는 10명 중 한두 명 정도로 비율이 적습니다. 간혹 좌측 혹은 우측으로만 편측 떨림도 있습니다. 미세하게 흔드는 경우 정면에서 보면은 확인이 쉽지 않습니다. 좌우로 흔드는 경우에는 뒤에서 볼 때 가장 확인이 쉽고요. 상하로 흔드는 경우는 측면에서 볼 때 가장 확인이 잘 됩니다. 치료를 해보면 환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상하로 흔드는 경우가 좀 더 치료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